안녕하세요. 오늘은 송도에 왔습니다. 캐리어를 끌고 왔는데 친구가 호텔에서 같이 이박 삼일 보내자고 해서 오늘 잠깐 낮에 송도에 왔어요. 근데 친구는 아마 저녁에 늦게 와서 저는 그 전에 잠깐 영화 한 편 트리플 스트리트에서 보고 체크인 하려고 합니다. 손이 좀 텄는데 핸드크림을 안 가져온 거예요. 다 챙겼는데. 그래서 그것 좀 잠깐 사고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핸드크림은 샀고요. 저 사실 아직 영화 예매도 하나도 안 하고 가고 있거든요. 그냥 가서 제일 가까운 <laughs> 시간에 있는 영화 좀 예매하려고 합니다. 넓어서 길을 헤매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무슨 영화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대회 그러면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걸 봅시다. 이거 봅시다. 일단 영화 예매는 완료했습니다. 요새 식단을 하고 있거든요. 또 해외여행을 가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짠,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콜라를 사고 즐겁게 보러 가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이팅 해야지. 아니, 영화를 보고 걸어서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조금씩 내려가지고 택시 타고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오라카이 호텔 맞죠? 네.
저희 고객님 성함이랑 연락처만 그냥 빈 곳에 하나 적어주시고요.
아, 어머, 침대 너무 좋잖아. 바깥에도. 아니, view가 거기 view네. 이거 송도 그 센트럴파크 view네요. 와, 너무 좋다. 오늘 날씨가 좀 어두워서 그렇지 view는 진짜 대박인데요? 내일 저기 산책해야지, 낮에. 아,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여섯 시인데 친구 한 여덟 시쯤 온다 그래서 저 미리 저녁을 먹으려고요. 웃기죠? 여기까지 와서 이, 이걸 먹는 거? 이거에 바나나. 그리고 아, 계란이 깨져버렸어요. 가져왔는데 계란이랑 해서 단백질 좀 채우려고 합니다. 전 지금 닭가슴살을 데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데펴왔고요. 먹겠습니다. 아, 포크 같은 게 없네. 제가 나름 고안한 방법으론 저기 얼음 집게가 있거든요. 이걸 일단 씻어왔어요. <laughs> 이거를, 아니, 닭가슴살이 안 뜨거우면은 그냥 손으로 그냥 먹겠는데 이게 진짜 너무 뜨거워서 이렇게라도 먹어야지 뭐. <laughs> 봐봐요, 김 보이죠? 음! 음! 원래 저는 닭가슴살 좋아해요. 왜냐면 고기도 약간 퍽살파여가지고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친구. 전 닭다리랑 윙보다 퍽살을 좋아합니다. 퍽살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퍽퍽살은 뼈를 안 발라 먹어도 돼요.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이에요. 그래서 퍽퍽한데 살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닭가슴살파 있으시면 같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Not important. Only most important is for tomorrow. Yeah, it's, uh, it's different, you know.
이렇게 일주일 굶다가 여행 가서 많이 먹을 거예요.
Yeah, we could that again.
아자아자 화이팅!
So I think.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짜잔! 스즈메의 문단속. 오늘 개봉해서 특전도 주더라고요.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영화 후기는 제가 신카이 마코토 원래 영화를 좋아하는데 무슨 영화였더라? 키미노 나마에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의 그림체라든지 주인공 이런 게 매력이 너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좋아했었었는데 역시 그림, 그 진짜 확, 그 저는 그 주인공의 그림체가 아니라 배경 이런 여러 가지 막 그런 효과들이 좀 진짜 와, 너무 효과 좋았어요. 그러니까 좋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소재가 되게 신박했다. 그거 있잖아요. 한 가지 주제를 던져놔도 여러 사람의 생각이 다르듯이 이게 신카이 마코토라는 분이 일본에서 일어나는 지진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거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지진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라는 생각도 들었고 정말 신박하고 재밌었어요. 그냥 뭔가 개, 처음에 좀 약간 시작의 개연성까지는 부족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다 보면은 오, 매력 있는데 라고 싶을 정도로 한번 시간 됐을 때 킬링 타임용으로 보기 좋다? 킬링 타임용 치고 좀 퀄리티가 좀 있는 편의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Good! 재밌었던 걸로. 예. 응.
어,
히잡.
어,
유명한 게 히잡이지.
어. 부르카니카이 니캅. 우와! 방금이다!
나 진짜 번개 진짜. 와. Because our first foreign language is English.
어, 개잘하는데?
Yeah.
우와!
아. 짜잔. 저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반숙이래요. 전 반숙파기 때문에 두 줄만 갑시다. 잘 가. 음. 짜잔. 오늘 저의 조식입니다. 출근하시는 여러분들, 파이팅 해야지.
저 지금 센팍 산책을 왔는데 저기서 뭐 드라마 찍나 봐요. 일단 그럼 다른 다리로 저쪽에 있는. 날씨가 굉장히 구려요. 제가 아까 촬영한다고 했던 뭘까요? 남자랑 여자 같은데? 드라마인가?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제가 기대했던 센팍 오늘 모닝 산책은 아닌데요. 이런, 저기는 포스코 건설 건물인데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옛날에 일했던 곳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아요. 자주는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두 번은 간 것 같아요. 좋아하지 않아. 제가 뭔가 신기하다고 생각했었던 다리? 오늘은 추워요. 어제 저녁에 비가 와서 그런가. 그래서 저기 할리스 커피 있거든요. 한옥처럼 생긴? 거기서 간단하게, 아, 커피는 안 땡기고 티 같은 거 하나 사 먹어야 되겠어요. 짜잔. 할리스 커피입니다. 한옥 테마로 꾸며졌더라고요. 이쁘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안에 아무도 없네. 이거 땅콩 먹으려고 샀어요.
영향이 미칩니다.
저 지금 야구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트라이크 투가 됩니다.
한국 호주전?
서두르면 안 돼요. 물론 확신이 있어서 스윙을 했겠지만 자, 서두르면 안 됩니다.
만루 홈런.
육, 이제는 두 점 차이를 봐야 돼요. 잡아야 됩니다.
오! 지금 팔 대 육이에요. 팔 대 육.
자, 일 루 베이스 빈 거는 염두에 지금 없습니다.
저 이거 너무 떨려요.
이 루이긴 하지만 이렇게 기다리면서
아, 제가 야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볼을 기다리.
아, 볼이지, 볼이지!
또 이제 박건우 선수가 어필을 합니다.
오늘 거의 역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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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이거든. 역전에 역전에 역전? 같은 느낌의 경기인데 이런 경기가 진짜 보기 쉽지 않은, 너무 저 이렇게 쫄깃한 경기가 될 줄 몰랐는데 오늘 와, 완전 재밌네.
잘 들렸지 않고 있습니다만 사사구 다섯 개 그리고 이제 땅볼 상황에서 계속해서 점수를 만들어냈고요.
보길 잘했네. 오늘 열두 시부터 했거든요, 이거 경기를.
또 역전을 할 수 있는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좌측으로 갑니다. 아.
아! 지금 이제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우리나라.
말에 추가점이 나왔습니다. 박병호 선수 일 타점 이 루타를 만들어내면서 또 추가점까지 만들어 성적이 조금씩 조금씩
아, 제발. 지금 팔 대 칠인데 이 점만. 제발.
끝 끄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와! 졌습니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내일 한일전 이기면 되지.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죠. 이길 수 있을 거야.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대한민국을 믿어요. 근데 아쉽게 져가지고 그래도 아쉽게 졌으니까 내일 잘하면 되죠. 화이팅! 할 수 있겠지. 파이팅 해야지. 자, 일 일 이 운동 가봅시다. 공복 유산소를 아침에 했고 오늘 하체, 하체하러 갈게요. 다이어트 화이팅! 운동 끝. 털렸어요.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요. 그렇지만 기분은 좋아요. 운동을 하고 뭘 먹으면은 기분이 좀 나으니까. 제가 송도를 온 지 이십사 시간 만에 드디어 햇빛이 비쳐요. 이럴 수가. 그래서 조금 미세먼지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저 건물에 보이는 햇빛 최고. 최고입니다. 저는 지금 고바삭을 사러 갑니다. 굽네치킨에 고추바사삭 치킨이 먹고 싶어서 배달 안 시키고 걸어서 갔다 옵니다. 한 이십 분 거리 있거든요. 테이크아웃을 해서 편의점에서 무알콜 맥주를 사 먹을 거예요. 우와, 제가 드디어 이 굽네치킨 포장해왔습니다. 고추바사삭. 원래 잘 안 먹는데 이게 땡기더라고요. 순살로 시켰어요. 뻘뻘이 귀찮아서. 그리고 친구 거는 버드와이저 샀고 저는 카스, 카스레, 클라우드 라이트. 칼로리 라이트라서 이거 구십구밖에 안 한대요, 하나에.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귀여워. 구십구면은 뭐 나쁘지 않죠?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이건 무슨 맛일까요, 진짜? 먹어봐야지. 저도 처음 먹어봐요, 이거. 와, 제가 지금까지 마셨던 이게 완전 제로는 아니거든요, 얘는? 어쨌든 알코올 한 삼 도 정도 되는데 와, 제가 지금까지 마셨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요? 치킨 오랜만에 먹어보겠습니다. 고블린 소스에 한번 찍어서. 음! 와, 이건 맥주지. 짠! 최고! 계속 먹겠습니다. 안녕! 이게 지금 미세먼지인지 안개인지 해무인지 밖에 안 보여요.
아무튼 마지막 날에는 이런 거 봐서 좋아요. 전 이제 떠납니다. 안녕. 호텔에서 이박 삼 일 호캉스 친구 덕분에 정말 잘했어요. 친구는 출근 퇴근해가지고 지금은 없고 저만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제 곧 나갑니다. 오늘 집 가서 좀 푹 쉬고 유에이이 여행 가는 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또 다시 만나요. 안녕. 송도도 안녕.